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파리 자주 갔던 부티크 호텔을 소개할까 해요. 우선 첫 번째로 그 생제르맹 데프레 많이 아시죠? 하고 카페랑 카페 플로르가 있는 생제르맹 데프레, 특히 그 라인은 힙한 길이고 또 많이들 아시는 봉마르쉐 백화점이 있는 곳입니다. 쇼핑을 하고 어느 날 이렇게 가다가 우연히 골목을 들어갔어요. 길 건너편 저 건물은 뭘까는 주택 같지 않은 범상치 않은 어떤 그 건물이 딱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꽃집일까? 제가 어떻게 했어요? 제가 호기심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건너갔죠. 아, 여기 가구점인가? 이렇게 하고 들어갔더니 그 인포 데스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호텔인가? 이렇게 여쭤봤어요. 호텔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픈한 지 2달밖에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호텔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또 궁금한 거예요. 방을 좀 보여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연세 드신 분이 아, 룸을 아, 내가 보여줄게 라고 해서 딱 보여주는데 봤더니 거기 사장님이셨던 거예요. 오래전 19세기의 건물을 3개를 다 합쳐서 하나의 호텔로 만드셨더라고요. 예약을 하자. 저는 너무 즉흥적이죠. 길을 지나다가 자는 곳을 예약하자. 이거 너무 즉흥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밀라노 출장을 갔다가 다시 돌아왔더니 이 아저씨가, 주인 사장님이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는 거예요. 프랑스는 아시죠? 반가울 때 비주를 한다는, 방이 크진 않았지만 되게 아담하고, 그래서 객실에 딱 들어갔는데 책상 위에 뭐가 있었냐면 초콜릿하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거기에 뭐가 있었냐면 일러스트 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딱 열어봤죠. 가볼 만한 곳들을 다 표시해서 이렇게 그 지도를 만드셨더라고요. 모자 가게, 그릇 가게, 그다음에 가구점, 이런 게 막 있는 거예요. 아저씨가 이렇게 선별해 놓은 곳을 제가 찾아다녔어요. 잠시만요. 제가 그 지도를 제가 가지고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건데 이렇게 테이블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앞뒤로 빼곡히 갈 수 있는 곳을 이렇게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 근처에 제가 좋아하는 랄프 레스토랑도 있어서 랄프 로렌에서 하는 레스토랑이에요. 근데 그곳도 되게 좋아하고 그 옆에 소니아 리켈 매장이 있었는데 그냥 다 북샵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르상이라는 그 호텔을 저는 되게 좋았어요.
안에 내부의 컨디션은 뭐 엄청나게 화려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었지만 편안함도 있었고 1층에도 레스토랑이 딸려 있었고 안쪽에 이제 조금 거실처럼 뭔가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특히 여기가 좋은 점은 생제르맹 데프레라는 어떤 지리적인 되게 좋은 거예요. 동네를 돌면 그냥 이틀 정도는 휙 지나갈 수 있다고 해요. 여기 아저씨가 소개하지 않았던 매장들도 참 좋은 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슬리퍼 하나 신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해서 그 동네 일대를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 그 호텔이 참 좋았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호텔은 프랑스 파리에서 되게 유명한 샹탈 토마스라는 그 언더웨어 디자이너가 있어요. 메종 앤 오브제에서도 리빙 오브제들을 되게 많이 만들어서 그 전시했던 것들을 좀 많이 봤었는데 원래 이분은 언더웨어 디자이너예요. 2012년도인가 그분이 디자인한 부티크 호텔이 생겼다고 해서 가봤죠. 1층 로비는 되게 하얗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화이트한 소녀적인 감성에 좀 느껴지는 그런 곳이었어요. 객실은 저는 뭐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뭔가 이런 그 과함이 좀 저도 인테리어 할 때 좀 maximalism이 있잖아요. 그러는데 이분은 언더웨어에서 오는 이 레이스라든지 뭔가 이런 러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어떤 공간에서 이렇게 같이 되어 있으니까 되게 조금 과함이 살짝은 있더라고요. 근데 누가 봐도 언더웨어랑 관련이 있나? 라고 느낄 정도로 아이덴티티가 명확하게 보여주는 호텔이다 하고 1박을 하고 나왔어요. 2018년 파리의 메종 바카라에서 파티를 했어요. 무도회를 했는데 너무나 유니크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 너무 과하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눈에 띄는 한 분이 오신 거예요. 그게 바로 샹탈 토마스였어요. 제가 인사를 했죠. 그랬더니 갑자기 그분이 나 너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나 SNS에서 봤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해외 디자이너하고도 공유할 수 있는 게 SNS의 위력이지 않을까라는 저는 샹탈 토마스하고는 그때 인연이 되었어요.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호텔은 라메종입니다. 위치는 어디에 있냐면 그 샹젤리제 큰 대로의 옆길에 있어요. 조금만 이제 가면 뭐가 있냐? 에비뉴 몽타뉴 31번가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디올 본점이 있는 곳이에요. 잠깐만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창문을 좀 닫고 오느라고요. 디올 본점 매장이 있는 곳인데 그곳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라메종이라는 호텔이 있어요. 제가 오픈하자마자 바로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 호텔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명확하게 보이는 호텔이에요. 이 호텔은 어디서 만들었냐면 유니크한 옷을 하는 패션 브랜드 중에 마틴 마르지엘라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한국에도 마틴 마르지엘라가 있잖아요. 그 마르지엘라 매장을 가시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파리의 어떤 저택의 이 실사 프린트가 쫙 되어 있잖아요. 아마 그걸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호텔도 마찬가지로 매장하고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객실을 예약했는데 솔직히 지리적인 입지 때문에 그런가 좀 가격은 싸지는 않아요. 그랬는데 그 호텔을 예약하고 이제 들어갔는데 컨디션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것은 보통은 주니어 스위트 이상은 묵어줘야지 그 안에의 느낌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체크아웃하고 체크인 시간의 사이가 뜨잖아요. 그랬을 때 비어있는 방들이 가끔 있어요. 그랬을 땐 방도 볼 수 있거든요. 호텔을 묵을 수 있겠지만 뭐 되게 팔라스급 호텔, 파리의 가장 최상의 호텔은 사실 1박에 400만 원, 500만 원 하거든요. 그런 호텔을 어떻게 묵어요? 1박만 하면 그냥 여행의 경비가 다 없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가셔서 레스토랑도 사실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그냥 라운지에서 티나 커피 한 잔 정도를 마시면 어떨까? 저처럼 이렇게 커피잔에, 왜냐면 라운지는 커피잔도 너무 예쁜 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커피잔에 티를 한 잔 하시면서 구경을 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 그리고 또 하나는 화장실을 꼭 가보셔야 돼요. 1층의 화장실도 너무도 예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레스토랑, 로비, 그 가운데 꽃, 뭐 이런 것들을 보시면 호텔을 많이 경험하셨다고 볼 수 있어요.